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365TV입니다. 이틀 전에 이번 추석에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이제 근무를 하실 경우에 받게 되는 휴일 근로 임금하고 그리고 이제 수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금액이 세다 보니까 충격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요양원 입장에서는 상당히 난감하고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불쾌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양원 측의 반발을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안 좋게 댓글들을 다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받지도 못할 거 괜히 그런 이야기를 해서 배 아프게 하려고 그러는 것이냐. 어차피 요양원은 뭐 이리저리 다 빠져나갈 구녕이 다 있기 때문에 다 소용없다. 그러니까 상당히 좀 부정적이고 체념적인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좀 이 부분이 좀 안타깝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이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실상은 이러하다라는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던 것인데 오히려 그걸 갖고서 상당히 안 좋게 생각들 하시고 안 좋은 이야기를 하시니까 저로서는 그야말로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왜 이런 영상을 찾아서 보실까? 분명히 지금 현실이 불만족스럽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받고 있는 임금, 근로조건, 기타 등등 뭔가 개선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영상을 찾아서 보셨을 텐데 뭔가 요양보호사에게 도움이 되고 유리한 내용일지라도 아, 나하고는 관계없어. 응? 뭔 이야기야. 이렇게 하면서 체념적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과연 그 개선이 되겠는가, 발전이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주도적으로 상황을 개선하지 않으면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거든요. 그런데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마저도 이렇게 부정적이고 체념적인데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보면서 저도 좀 속상했는데 이제 내용 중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대체, 그러니까 휴일 대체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요양원 측에서 휴일 대체와 관련해서 근로계약을 맺을 때 또는 이제 다른 상황에서 서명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건 또 무슨 말인가 했더니 그 휴일, 그러니까 공휴일에 일을 하는 대신에 뭐 휴일 대체를 해주겠다. 그래서 사실상 추가적으로 받는 수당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인가. 그래서 제가 이제 휴일 대체에 대해서 뭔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것 같다. 이걸 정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생각해서 추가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제 많은 케이스를 설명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퐁당당 근무자를 예를 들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9월 달에 퐁당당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10월 달에는 또 이렇게 됩니다. 계산해 보니까 9월 달에는 퐁당당 근무를 10번 합니다. 그런데 10월 달에는 계산해 보니까 10번 하고 한 번 더 해요. 이렇게 9시간을 더 합니다. 그래서 10번 반 이렇게 근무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제 퐁당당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들이 가끔 어떤 달에 일을 더 했다. 일을 더 했는데 임금을 더 안 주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전화 상담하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하신 분도 계시는데 여전히 이해를 못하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다. 그래서 이 부분부터 하나 좀 짚고 넘어가겠어요. 우선 여러분들 1년은 365일입니다. 1년은 12달이죠. 그러면 12로 나눠보세요. 얼마 나옵니까? 30.4일이 나옵니다. 한 달 평균 일수가 대략 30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퐁당당 근무는 퐁, 당당, 쉽게 말해서 10일은 근무하고 20일은 비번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30일 중에서 10일은 근무하고 20일은 비번이다. 이 패턴이 계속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0월 달에 10번 반 일한 것처럼 보이지만 1년 전체로 놓고 보면 10번 근무하는 것이 똑같다 이겁니다. 왜냐? 10월 달에 10번 반을 근무했으면 언젠가는 9번 반만 일하는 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 일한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1년 전체를 생각하셔야 된다. 1년 전체로 생각하셔서 한 달 평균이 며칠입니까? 30일이잖아요. 30일. 그러니까 그 중에 10일은 일하고 20일은 비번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꾸 그냥 발등에 떨어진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바로 이거예요. 휴일 대체란 말이에요. 휴일 대체. 휴일 대체가 뭡니까? 휴일에 일하는 대신에 조건이 같은, 근로조건이 같은 다른 근무일에 쉬는 겁니다. 이게 휴일 대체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제 10월달 같은 경우에 6일, 7일, 이날은 원래 근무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이날 휴일 대체로 쉰다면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추석 명절에 일을 하고 10월달에 10월 6일과 7일, 원래는 이날이 일을 하기로 한 날이에요. 이날 휴일 대체로 쉬면은 이것이 바로 휴일 대체입니다. 그런데 원래 쉬기로 되어 있는 날 있잖아요. 뭡니까? 5일, 6일. 그러니까 4일날 아침 9시에 퇴근해서 5일에 쉬잖아요. 원래 쉬기로 되어 있잖아요. 이날 휴일 대체로 해버리면 이것은 불법이에요. 원래 쉬는 날인데 아무런 추석과 관계없이 원래 쉬기로 돼 있어요. 근무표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날 휴일 대체로 처리하겠다. 만약에 요양원에서 그런다 그러면 이건 너무 비상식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이건 불법이에요. 만약에 쉬는 날 휴일 대체를 하도록 서명을 강요했다. 그러면 이건 아주 아주 심각한 불법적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요양원에서 이렇게 시켰다. 그럼 바로 노동청 찾아가셔야 됩니다. 그 요양원에서는 근무하지 마세요. 그렇게 비양심적이고 그런 곳에서 왜 근무하십니까? 원래 쉬어야 되는 날 한 번 더 쉬어라. 이게 말이 됩니까? 어이가 없잖아요. 비상식이잖아요. 여러분. 이것에 속아 넘어가십니까? 속아 넘어가신 요양보호사분이 잘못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게 안 되십니까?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너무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어떤 분이 댓글로 우리는 쉬는 날 휴일 대체로 하기로 서명을 했기 때문에 문제 되지 않는다. 어떤 요양보호사분이 그렇게 글을 쓰셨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 글을 쓴 사람은 요양보호사 아닙니다. 요양원 측에서 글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휴일 대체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자, 만약 추석 대체 휴일을 10월 달에 이렇게 두 번이나 몰아서 쉬게 해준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한번 이제 계산해 봤습니다. 만약에 추석에 일을 하고 추석에 부득이 두 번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휴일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때 한번 휴일로 쉬고 이때도 휴일로 한번 쉰다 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바로 근무일이 확 줄어버려요. 원래 10월 달은 10번 반 근무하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8일 하고 9시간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근무일이 보십시오. 이렇게 쉬는 날이 많아져 버리잖아요. 예? 거의 뭐 4일 이상씩 쉬어버리잖아요. 두 번이나. 그러니까 근무일이 확 줄어들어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근무 시간도 줄어들겠죠. 줄어들겠죠. 퐁당당 근무자들은 대부분 24시간 중에서 7시간이 휴게 시간으로 잡혀 있어요. 한번 근무할 때 휴게 시간 7시간을 빼면 17시간을 근무 시간으로 그렇게 처리를 한단 말입니다. 근데 만약에 10월 달에 두 번이나 이렇게 휴일 대체로 쉬어버린다. 그러면 보십시오. 10월 달 근무 시간은 17시간 곱하기 8시간 그리고 9시간을 추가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145시간밖에 안 나와요. 145시간. 그러면 아주 심각해집니다. 누가 심각해지나? 요양보호사는 심각할 게 하나도 없어요. 요양보호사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쉬면 돼요. 문제는 뭐냐? 요양원이 아주 문제가 됩니다. 요양원 측에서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자, 봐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공단에서 요구하는 기본 시간이 있어요. 요양보호사 한 명당 반드시 채워야 되는 근로 시간이 있는데 시간이 턱없이 모자란다. 턱없이 모자란다. 봐보십시오. 145시간. 이건 시간이 너무 모자라잖아요. 원래 여러분들 한 달에 170시간 일하기로 돼 있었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금 25시간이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요양원 측에서 이렇게 머리를 썼습니다. 10월에 다 몰지 않고 10월에 한 번 쉬게 해주고 11월 달에도 한 번 더 쉬게 해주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추석 근무를 이제 두 번 했지 않습니까? 이것에 대한 휴일, 그러니까 그 대체 휴일을 10월 달에 한 번, 11월 달에 한 번 이제 이렇게 분산을 시켰어요. 그렇게 되면 10월 달에 근무 시간은 9번 곱하기 17시간 플러스 9시간 해가지고 162시간. 그러니까 겨우겨우 공단에서 요구하는 시간에 거의 가까워지긴 합니다. 그런데 11월 달 같은 경우에 보십시오. 시간이 아주 모자라요. 9번 곱하기 17시간, 그럼 153시간이잖아요. 그러면 공단에서 요구하는 시간에 모자랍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돈이 안 나옵니다. 공단에서 돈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 요양원이 심각한 상황에 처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을 이 상황을 그대로 방치하겠습니까? 돈을 못 받는데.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문제. 뭐냐면 요양보호사들도 연차 유급휴가를 가게 돼 있어요. 연차 유급휴가를 쓰게 됐단 말입니다. 입사 1년차는 11개가 발생합니다. 2년차는 15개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이제 요양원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입사 1년차가 많다고 치고, 예? 많다고 치고 한 달에 한 번씩은 연차로 빠져나가야 돼요. 연차로 쉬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차 역시나 쉬는 날 주면 안 돼요. 불법이에요. 연차 휴가는 반드시 근무일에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근무표에 근무하기로 한 날, 그날 연차 유급 휴가를 가야 돼요. 쉬어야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는 있습니다. 뭐냐면 퐁당당 근무자 같은 경우에 8시간씩 근무를 하는 것이 아니라 24시간 연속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연차 유급 휴가를 24시간으로 다 계산해서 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연차는 항상 8시간만 계산이 됩니다. 8시간만. 하여튼 8시간만 계산된다고 하더라도 어쨌거나 그 8시간은 근무를 안 해요. 근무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근무 시간이 또 8시간이 빠져요. 근무 시간이 8시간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앞서 봐보십시오. 11월 달 같은 경우에 추석 근무를 했기 때문에 대체 휴일을 주는 바람에 이때 줬지 않습니까? 근무 시간이 153시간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연차 유급휴가 8시간을 또 뺐더니 145시간밖에 안 나옵니다. 145시간밖에 안 돼요. 그러면 공단에서 돈을 안 줍니다. 요양보호사가 일을 해야 되는 기본 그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170시간이 기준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참 모자라잖아요. 돈이 안 나와요. 그럼 요양원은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요양원 입장에서는 추석 대체 휴일을 이렇게 주는 것이 지금 상당히 어렵게 됐다. 어렵게 됐다. 이렇게 했다가는 근무시간이 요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공단에 돈을 안 줍니다. 그러니까 그 추석에 수당을 주지 않고 대체 휴일로 줄 경우에 상당히 곤란한 상황이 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2023년도에 그와 같은 공휴일이 몇 번 있느냐? 이렇게 많다 이겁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세어보니까 올해만 해도 공휴일이 16번, 16일이에요. 16일. 그러니까 단순 계산해 보십시오. 만약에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1년차가 아니고 2년차시다. 그러면 연차휴가가 15개, 그리고 공휴일이 16개입니다. 그러면 합법적으로 쉬어야 되는 날이 며칠입니까? 31일 됩니다. 31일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의 31일분의 휴일, 대체 휴일을 줘야 돼요. 요양원에서. 그게 가능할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 공단에서 요구하는 시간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휴일근로수당 그리고 휴일수당을 주지 않으려면 지금 왼쪽과 같은 이런 이제 그 공휴일 때문에 공단에서 요구하는 최소 근무 시간을 채울 수가 없다. 아주 심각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머리를 써도 요양원에서 1년 동안에 발생되는 공휴일 16일과 그리고 연차휴가 15일 이것을 휴일 대체로 돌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머리를 써도. 그러니까 이 위기를 그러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요양보호사 쌤들만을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요양원에서 이걸 보시고 대책을 마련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퐁당당 근무자의 근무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낮 시간에 휴게 시간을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주간에 휴게 시간을 두 번 주고, 야간에 휴게 시간을 5번, 그러니까 5시간 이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현재와 같이 24시간 중에서 7시간을 휴게 시간을 빼서 근무 시간이 17시간이 돼가지고 170시간이 되면은 부득이 공휴일에 근무를 했을 경우에 대체 휴일을 줘야 되고 연차 휴가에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170시간 갖고는 70시간 갖고는 해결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24시간에서 휴게 시간을 7시간 해갖고는 안 됩니다. 5시간으로 줄여야 돼요. 휴게 시간을 줄여야 돼요. 예? 그러니까 보십시오. 야간에 5시간 잡아놨잖아요. 이 시간을 5시간 잡으면 안 되고 3시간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줄이셔야 돼요. 그렇게 해갖고 근무 시간이 17시간이 아니라 19시간이 되게끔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한 달 근무 시간은 19시간 곱하기 10번이니까 190시간이 되겠죠. 그러니까 평상시 근무 시간이 190시간 정도는 돼줘야 휴일이 발생했을 때 또 연차가 발생했을 때 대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휴일 대체로 돌려도 무방하다는 거예요. 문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보면 이제 평상시에 우리가 이제 170시간으로 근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190시간으로 이렇게 수정을 할 경우에 20시간의 시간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럼 이 20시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 20시간은 연장근로와 야간근로 수당을 지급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 170시간이 돼야만이 현재 이런 요양보호사들이 받는 월급이에요. 그런데 그보다 근무 시간이 20시간이 늘어났잖아요. 그 시간은 연장근로 시간입니다. 그런데 또 하필이면 그 연장되는 시간이 야간근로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20시간은 연장근로 플러스 야간근로로 수당을 지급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대충 계산해도 한 달에 약 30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요양보호사들한테 주는 월급에다가 20시간에 해당되는 연장근로와 야간근로 수당을 30만 원 정도씩 평상시에 주시면 괜찮아요. 평상시에 매달 매달 그렇게 30만 원씩 더 주시면은 공휴일이 있어도 공휴일에 일을 시키시고 대체 휴일로 주시면 괜찮습니다. 예, 문제되지 않아요. 휴일수당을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휴일수당을 주지 않으시려면 연장근로 또는 야간근로 수당을 주셔야 돼요. 매달 30만 원씩. 거의 30만 원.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 요양원에서는요, 방법이 없습니다. 예? 방법이 없어요. 공휴일수당을 안 주시려면은 매달 연장근로수당하고 야간근로수당을 주시던가, 아니면 그냥 평상시 월급도 주시다가 공휴일 돼서 어차피 예, 이날 쉬실 겁니까? 예, 그날 요양원 폐쇄하실 겁니까? 난 요양보호사도 일을 하셔야 되잖아요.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안 하면 수급자들이 다 떠나겠죠. 일을 하셔야 돼요. 요양보호사들이 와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날 일을 했으니 공휴일수당을 주시던가 둘 중에 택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요양원은 좀 지각이 있는 정상적인 요양원은 지금 이 영상 내용을 이해하실 겁니다. 지금 딜레마 상황이에요. 뭐냐면 공휴일수당을 줘야 되느냐, 아니면 평상시에 연장근로수당과 야간근로수당을 줘야 되느냐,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걸 아신단 말이에요. 예? 이거 계산할 줄 아시는 분은. 그런데 이것조차도 계산 못 하시는 요양원은 이게 뭐가 문제가 돼? 뭐 그냥 아까 뭡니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날 원래 쉬는 날에, 예? 이날 이거 뭡니까? 휴일 대체로 이렇게 처리를 해버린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죄송합니다만 약간 좀 격한 표현을 쓰겠습니다. 쉬는 날 휴일 대체로 하는 것은 이건 지극히 무식한 짓입니다. 예? 이거 불법이고 비상식이에요. 만약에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요양원 계시다면 정신 차리셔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 평상시에 원래 쉬는 날에, 예? 공휴일날 일한 걸 대신에 쉬게 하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답답하니까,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분들도 너무 답답하시고 요양원도 너무 답답하시니까 제가 이제 좀 목소리가 좀 높아지고 있고 좀 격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양보호사들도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휴일 근로수당을 받으시던가 아니면 평상시에 연장근로와 야간 근로수당을 받으시던가 그렇게 해야 돼요. 못 받는 게 아니에요. 정당하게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요양원에서 안 준다. 그러면 따지세요. 왜 못 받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알면서 못 받는다? 그것도 말이 안 되고. 지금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런 내용을. 그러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자신의 권리를 찾으세요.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요구를 하시고, 만약에 요양원에서 엉뚱한 이야기를 한다. 또 이런 이야기를 한다. 휴일날 휴일 대체하시면 돼요. 이런 이야기 하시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전 그렇게 하시면 고용노동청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당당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제가 오늘은 조금 약간 격양돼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워낙에 이제 그 지난 영상에 너무 말도 안 되는 댓글들이 있어서, 예, 그렇게 해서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